조금만 잡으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가 지금 볼륨이
시술 직후인데 모양이 너무 마음에 들고 남자친구가 입술필러 맞지 말라고 엄청 뭐라 했었는데 모를 수가 없잖아. 한 30분 뒤에 남자친구 만나는데 반응 한번 찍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라방, 야방인가요? 야방? 야방.
그런 감성 아닌데요, 이거?
그래요?
<laughs> 브이로그세요.
감성욱 감성인가요?
죄송한데.
감성욱?
아니, 죄송한데 어디서 먹는 거야?
지금 서해안에서 갖고 계시거든요. 좀 기다리세요.
뭐야.
한번 확인하고 올게요. 나온 거 같아.
와.
근데 뜨거워. 너 우리 100만 유튜버인 줄 알고 생각하는 여기 사는
아무도 신경을 안 쓰는데. 나 예뻐?
화장 잘 됐네.
응.
되게 잘생긴 게 나온다. 턱에 묻었어.
나 이거 먹을래. 스트로베리 아웃.
되게 비싼 거 먹었구만.
다 비슷비슷하더라고, 싼 것도.
난 자기가 비싼 거 먹었으니까 내가 싼 거 먹을게. 콜라 제로 콜라 하면 될까? 야, 게임 좀 가져와봐.
하나만 해, 컨셉. 나 이쁘게 나와?
이쁘게 나와.
술 좀 달랄게요.
다른 사람처럼 나온다, 약간.
그래? 나 바뀐 거 없어, 얼굴?
자기? 내가 맞춰볼게. 난 아까부터 알았어.
뭘 알아?
일단 자기 눈썹이 바뀌었네. 눈썹 잘랐지?
안 잘랐어.
눈썹이 약간 멀어진 것 같은데?
아니거든?
눈썹 여기가 이렇게 딱 잘려있는데?
눈썹을 잘렸다고?
눈썹 여기가 딱 일자로 돼 있는데?
원래 그래.
어? 야, 너 입술 필러 맞았지?
뭐?
이걸 모른다고?
봐봐.
이걸 몰라?
다시 봐봐. 강남 와서 맞은 거야 아까?
어.
갑자기? 예약 안 하고 그냥 와서 맞았어?
오늘 당일 예약했어요. 아니, 왜 몰라 이거를?
아니 약간 여기가 불긋불긋하다고 생각을 했거든?
응.
근데 막 그렇게 막 엄청 티나진 않는데?
괜찮지?
어, 괜찮다.
예쁘지?
가만히 있어 봐봐.
좀 부어있는 거야 지금.
근데 이쪽이랑 이쪽이랑 약간 짝짝인데 지금?
원래 짝짝이야.
잘 어울린다.
괜찮아?
코도 했어?
코는 안 했어.
아 잠깐만. 코 한 거 같은데? 아 여기 주사 자국 있는데 여기?
어떻게 알았어?
코 했지? 그래 여기가 약간 눈이 약간 이상하다 내 느낀 게 여기가 높아져서 그런 거였어.
아, 코는 솔직히 모를 줄 알았는데.
그래? 웃어봐. 입꼬리 올라가네 이제. 원래 입꼬리 안 올라갔잖아.
근데 입술 모양이 예뻐졌지?
원래 이뻤어. 원래도 이뻤는데 신기하네. 코도 맞은 게 딱 눈 이쪽에다 뭐 발랐는데.
어떻게 알았지? 맞아, 여기다가 했어.
아, 내가 봤을 때 다른 데 뭐가 더한 거 같은데.
<laughs> 아니야.
여기도 했지?
여길 뭘 해, 여기는.
아 여기가 높아져서 여기가 멀어진 느낌인가 봐.
이게 빡빡빡 생긴 거지.
그니까.
빡빡.
또 어디 했어? 말해봐.
또 안 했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나 먼저 해?
응. 이렇게 나오시겠다.
아 이거는 솔직히 세운 게 아니지.
아니, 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. 아! 아직, 아직, 아직. 안 쓰러졌다. 안 쓰러졌다, 아직 안 쓰러졌다.
두 손으로 해도 돼. 두 손으로. 오 쉣. 이걸 한다고? 연습 연습. 이제 진짜 실전. 와 잘한다.
어?
아!
어떻게, 뭐. 여긴가?
좀 봐주네.
봐줬다. 진짜 양아치 아니야?
한번 지우면 끝이야. 한번 지우면 끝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한번 지우면 쓰러지겠다. 쓰러지겠어.
아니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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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오. 아 필러맛 나는 것 같아.
나 진짜.
약간 맛이 이상한데.
아니, 멍이 저녁에 올라온다 그랬거든? 멍크림을 발라야 되겠어.
처음이다.
인생 네컷 찍자, 오늘.
멍든 채로. 멍채. 멍채.
거 찍고 땀땀.
자기 오늘 좀 약간 근데 좀 어색하다. 약간 좀 다른 사람 같아.
왜?
너 약간 평소 스타일 같지 않고 얼굴도 약간 오늘 근데 진짜 못 알아봤어.
아, 옷 때문에? 그치.
약간 오늘 약간 다른 사람 같네.
약간 바람 피는 느낌인가?
약간 바람 피는 것 같은 느낌이 좋은 건 아니고 약간 새로운 모습.
좋은 건가? 좋은 거 아니야? 안경도 변태 같은 거 쓰고.
すごいね.
썸네일, 썸네일.